계속해서 강영안 교수님의 향상교회 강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강의안을 살펴봄으로 해서 어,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이 기독교 신앙의 어, 남다름이 뭐냐, 그 차이가 뭐냐라는 걸 말할 때 존재의 상승을 말하지 않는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어, mentality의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를 알아야 된다. 신성한 내면아이, 구상화, 의미, 통일성, 도약. 알면 알수록, 빨리 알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어, 또 설교를 통해서나 책을 통해서나 배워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그걸 빨리 아는 것이 어, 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강영안 교수님께서 여기 이 강의, 오늘 이 세 번째 강의를 보면 아, 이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코로나 시대 이후를 아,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삶을 말한다라는 걸 말할 때 어, 어떻게 기독교 신앙으로서 삶을 말할 수 있지? 아, 물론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당연한 질문 같지만 그 어떤 실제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멘탈리티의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를 알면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훨씬 빨리 알 수 있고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모르면 모르는 만큼 목회를 하시든 삶을 살아가든 그만큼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는 제 홈페이지에 있는 전화번호로 신청하시고 또 책은 스마트 스토어나 또 다른 방편으로 이렇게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 제가 앞서 계속 말하는 내용을 음, 좀 더 생각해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강영안 교수님께서 어, 이게 말씀하실 때 계속해서 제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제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제가 자유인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주체가 아니라 우리가 아, 자유가 있는 존재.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참된 종이다. 누구를 위해 써야 되느냐라고 할 때 아, 서로 종이 되고 섬기고 사랑해야 된다. 그러니까 믿는다는 게 뭐냐? 이게 참된 자유를 얻은 거다. 이 참된 자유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또 육 장 십삼 절 이런 내용을 통해서 그러니까 참된 자유, 그런 삶을 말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 의미가 있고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의미와 통일성으로 말하면 참 정말 좋았을 것이다 라는 것들을 제가 더 많이 이렇게 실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자유다라는 거, 자유가 그리스도 안에 주신 자유라는 게 뭘까요?
어떻게 내가 그 자유가 있다고 해서 사랑하고 섬기며 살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이 의미와 통일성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 너무 좋은데 그런 부분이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어떤 그 어느 교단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개신교, 이 기독교 신앙에 우리 선조들이 좋은 이야기를, 아, 또 그 좋은 신앙의 유산들을 많이 물려주셨어요. 많이 물려주셨는데 그것이 삶으로 이렇게 오는 것. 지금 강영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어, 그런 자유, 그런 존재에 관한 질문들, 또 그 자유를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말할 때 그 섬긴다, 사랑한다, 또 앞에 나오는 그 사마리아인의 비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인간의 존재와 삶에 대해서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 성경과 개혁신앙의 신앙 고백서와 삶으로 이렇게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그 삶의 의미와 통일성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면 정말 좋습니다. 빨리 아실수록 정말 좋습니다. 어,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 그 존재의 상승으로 가서는 안 되고 존재의 상승을 이렇게 어, 조장하는 그런 방식인 렉시오 디비나 관상기도 이런 걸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마 제가 이 강영안 교수님의 강의를 보면 이제 책이 두 권이지 않습니까? 믿는다는 것, 읽는다는 것 했고, 이제 여기 아, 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했으니까 아마 산다는 것, 어, 그 세 번째로 책이 나올 것, 나올지 않을까. 아, 제 생각은 그런 추측인데 아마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아, 교수님의 강의의 아, 중요한 부분, 이렇게 뭐 이렇게 서설이 많이 있지만 그 한 시, 한 시간 한 삼십 분 그 정도 나오는 부분을 보면 그 모든 분야의 주인이 되는 삶. 그래서 어, 어느 미국의 초등학교 그게 나오는 것처럼 어, You are the center of universe 해가지고 네가 이 우주의, 이 세계의 중심이야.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음, 하나님이 주가 되시고, 그죠? 그리고 아, 참 우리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의 자유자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말씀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했잖아요. 강영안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신관, 이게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 강영안 교수님은 그 신관을 말하면 그 칼바르트의 하나님을 말하잖아요. 전적인 타자. 그 전적인 타자를 말하면서 그 인간의 욕망이 배제된, 그러니까 인간의 욕망으로 만들어낸 그런 하나님이 아니어야 된다, 이런 걸 말했잖아요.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어, 바르트의 하나님은 인간의 그 욕망의 하나님이거든요. 그 왜 욕망의 하나님이겠습니까? 정의가 없는 하나님. 그 인간이 막 싸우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렇게 하니까 그런 정의 개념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그럼 다 뭐겠습니까? 은혜고 사랑이고 다 그런 거죠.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은혜와 사랑으로만 말하니까 세상은 더 어떻게 됐습니까? 더 무법천지가 되는 겁니다. 무책임한 하나님을 만들어낸 거죠. 뭘로요? 인간의 욕망으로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주 되신다라고 할 때 강영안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주가 누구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바르트의 하나님, 전적인 타자의 하나님. 그러니까 여기 말했듯이 너 자신이 욕망하는 대로 그렇게 어, 살지 않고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나 이미 강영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주, 그 하나님이라는 게, 그 바르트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인간의 욕망대로 만들어낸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그 신정통주의의 신은 성경이 말하는 신이 아닌 거죠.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와 또 하나님의 사랑, 이걸 명확하게 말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성경적으로 바르게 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말해, 바르게 말해야 되고, 또 우리 인간의 전적인 부패에 관해서 올바르게 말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올바르게 말하면 렉시오 디비나, 관상, 이걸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로만 카톨릭의 영성처럼 존재의 상승으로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또 한 시간 오십삼 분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바르게 말해야 된다. 삶을 통해서 참이라는 것을 말해야 된다. 그러면서 좀 더 오십칠 분 이렇게 가면은 뭘 말합니까? 그리스도인이 그 화해의 자리로 가야 된다. 밀알이 되어 죽어야 된다. 그럼 뭘로요? 뭘로 이렇게 구체적인 걸로 강영안 교수님이 말씀하지 않다가 한 두 시간 일 분 그 정도 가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 그 낮아지고 섬기는 방식이 된다. 이렇게 말할 때 갑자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하나의, 하나의 밀알 낮아지는 거 그런 걸 말하면서 그 예배 헌법 소원을 보고 야, 그 이 세상으로부터는 차라리 마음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배의 헌법 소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저는 그 부분을 질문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강영안 교수님께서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체가 안 돼야 된다. 자유가 돼야 되고 오직 주만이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는 주의 종으로서 자유를 누리고 섬기고 화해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이 이 예배 헌법 소원을 보고 말하면서 이게 참 부당한 것처럼 말씀하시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로부터는 마음을 잃게 되는 그런 것처럼 말씀을 하시니까 정말 그 부분이 정당한가? 그러면 우리가 어 예배의 그런 제한을 당해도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게 옳은가? 이런 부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제가 자료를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어, 국민일보의 미션 라이프에 보면은 그죠? 아, 예장고신 교단 최초로 최초로 대면 예배 금지 헌법 소원 동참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자료에 보면 뭐라고 말하느냐면 아, 성명서를 통해서 고신은 아, 고신교회와 한국교회는 지난 일 년간 정부의 방역 정책에 따라 최대한 방역에 동참해 왔다. 또 지난달 일 일 방역 당국 관계자가 지금까지 대면 예배를 통한 감염은 거의 없었다고 말했, 이렇게 공식 발표했는데도 정부는 교회를 차별적 시각으로 보면서 교회 예배에 대해 일방적으로 행정명령을 내리고 법적인 처벌을 강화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기에 이제 헌법 소원을 내는 이유 중에 그것도 있지만 여기 또 뭐가 있습니까? 다중이용시설에 비해 감염 확산이 거의 없는 정규 예배에 대해 비대면 원칙을 세우고 좌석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등 인원 제한을 하는 것은 심각한 차별이며 사실상 종교 탄압이라 할 수 있다며 다중이용시설과 동일한 기준을 교회에 적용할 것을 요청했다. 교회 소그룹 모임 역시 단계별 제한으로 개편할 것을 촉구했다. 이런 것은 이제 시정되어야 할 것으로 봤기 때문에 이런 어, 대면 예배 금지 이런 헌법 소원에 이렇게 참여하게 된 거죠. 강영안 교수님께서 이런 내용을 정말 알고 계시는지 저는 여쭙고 싶어요. 지금 외국에 이렇게 오래 가 계셔가지고 한국적 상황을 잘 모르시는 건지, 또 이 본 교단에 고신교단의 장로님으로 계시면서 이 예배 현장에서 얼마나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예배에 대한 목마름, 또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려움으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말 어느 정도 실감하시는지 저는 정말 장로님에게 진심으로 정말 진지하게 정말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이건 단순히 어떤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교수님께서는 이 강의를 하시면서 뭐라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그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우려를 하시는 거예요. 이 교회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가? 교회가 정말 공정하게 그렇게 예배 금지를 이렇게 받고 있는가? 물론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들이 지금 있지만, 그러나 실제로 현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리고 예배를 바르게 드릴 수 있다는 거, 그게 어떤 타 기관이나 뭐 어떤 형태로의 그 행정명령에 대해서 공정하게 주어져야 그게 올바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강영안 교수님의 그 이 사는 것을 강의하시면서, 그죠? 여기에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걸 말씀을 하시면서 그랬단 말이에요. 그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 그럼 예배를 방해를 받아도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 그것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로부터 마음을 얻는 것인가? 그리고 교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서로 뭐 여러 사안에 대해서 극과 극으로 이렇게 막 강대강으로 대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럼 교수님께서는 어떤 대안을 실제적으로 내어놓으실 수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툭 던지는 것으로 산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 그 해결책을, 소위 해결책이라는 그 해결책이 궁극적인 해결책도 아니지만 그 예배 헌법 소원을 보고 개인의 어떤 이런 사견에 불과한 하나의 관점을 제시해서 그것이 마치 이 예배에 대한 올바름을 참 회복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오히려 참 더 아픔과 상처를 주지 않을까. 저는 그게 참 우려됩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세 번째 강의의 이 산다는 것을 통해서도 보면 저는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이 자유라는 거, 이런 걸 말할 때 앞서 두 가지, 다시 말해서 믿는다는 것, 읽는다는 것, 이런 두 가지 종류의 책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기반이 되어 있는 것, 렉시오 디비나, 그런 존재의 상성, 습득적 관상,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 삶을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또 염두에 두어야 하고, 그러면서도 이런 어, 밀알, 자유, 썩어짐, 종노릇, 섬기고 사랑하는 것, 이런 것들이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가, 신론이 무엇이고 인간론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이게 예배 그, 그 예배 헌법 소원에 관한 마치 그 부당한 어떤 잘못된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과연 정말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갖게 된 자유에 해당되는가? 상당히 의문스럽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어떤 어, 개인의 유튜브로 말하는 게 아니고요. 개인의 유튜브가 아니고 교회에서 설교를 한다면서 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장로님으로서 고신교단의 장로님은 설교할 수 없는데 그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은 누가 주셨는지 참 의문스러워요. 그 다음 주에 그러면은 집사가 나와서 나도 좀 설교합시다 하면은 집사는 설교 왜 못합니까? 설교 안 된다 그럴 때 설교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그 나도 설교합시다. 집사도 설교 좀 합시다. 이렇게 말했을 때 뭐라고 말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그 우리는 이게 하나의 어, 전체적인 그 교회의 질서와도 문제가 있지만 이 신론과 인간론, 그런 존재의 상성, 그 렉시오 디비나 관상기도 이런 내용들이 그 삶을 살아낸다라는 것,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과연 그 습득적 관상, 이것과 무관한 것인가? 그러니까 결국 뭐겠습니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 하나님을 느끼고 살고 경험하고 살면 그것으로 그냥 어떤 형태로든지 관계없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 신앙이 어떤 신앙입니까? 이 기독교 신앙이 어떤 신앙입니까?
이 예배의 금지라는 게 강영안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럴 정도로, 다시 말해서 그냥 우리가 예배의 어려움을 당해도 가만히 있어야 하는 것이, 그 있는 것이 세상으로부터 마음을 얻는 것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막 적극적으로 해서 코로나 끝날 때까지 우리는 전부 다 온라인 예배 드리겠다. 그게 기독교의 그게 참 멋진 모습일까요? 정말 그게 기독교인다운 것이고 자유인으로 사는 것이고 사랑하고 섬기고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처음부터 계속 강조했듯이 강영안 교수님께서 그 렉시오 디비나 관상기도 이것과 연결지어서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에 있어서 이런 습득적 관상 이런 내용들과 연관해서 우리는 살펴봐야 되고, 반드시 이 신앙이라는 것이 저 로만 카톨릭의 영성과 혼합되어서는 안 된다. 그 철학의 어떤 여러 범주에 드는 사람들을 가져와서 설명해서도 안 되고 로만 카톨릭의 영성으로 오염되어서도 안 됩니다. 내일 저녁 네 시에 또 강의가 있습니다. 경기 동부노회에서 또 강의가 있는데 아, 그때에 또 강영안 교수님은 뭐라 하실지 그 마지막 순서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뭐라고 강의하실는지 또, 또 혹시 듣는 분들 중에서 어떤 질문을 하실는지 알 수는 없으니까 아, 오늘 주일까지 올라온 이야기 이 정도 하고 또 내일 강의를 통해서 그 강영안 교수님이 믿는다는 것, 읽는다는 것, 또 오늘 세 번째로 말한 이 사는 것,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 핵심이 되는 것, 렉시오 디비나가 개신교적 전통이다라고 과연 말할 것인가, 아니면 로만 카톨릭 영성이라고 말할 것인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닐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또 내일 강의에서 어떻게 말할지 한번 우리가 지켜보는 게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변질되어 가는 이 세상 속에서 참된 이 기독교 신앙으로 갈 수 있도록 존재의 상승을 말하는 렉시오 디비나 관상기도, 이런 모습으로 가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있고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의 이 신앙을 지켜줄 수 있는, 또 바르게 갈 수 있는 우리 당대에 우리가 책임져야 할 것들을 우리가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싸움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그렇게 함께 우리가 달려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